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 말씀 찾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입니다. 삼 장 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아멘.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잘 주무셨죠? 초등부 특세, 어, 특송 어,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를 살펴보는데, 데살로니가 후서를 전서 편지를 보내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편지를 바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배경이 어디 있느냐 하면 삼 장 십일 절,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일 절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가 들은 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들었다는 겁니다. 어떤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는 굉장히 칭찬하는 편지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내가 더 이상 할 말이 없노라 이런 얘기인데, 편지를 보내고 나서 어떤 얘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근데 무슨 얘기냐면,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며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뭐 일하기 싫어하고 먹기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 게 아니라, 이것은 우리 한국에도 다미 선교회 시한부 종말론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사도로서는 긴급하게 편지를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전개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의 내용이 뭐냐? 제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신망의 편지다 이랬는데, 사실은 가장 많은 내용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재림의 문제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도 재림의 문제를 다루고 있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는 후서 역시 재림의 문제에 관한 아, 이야기다, 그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십삼 절, 사 장 십삼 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육 절까지가 재림에 관한 데살로니가 전서 이야기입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하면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는 자들, 무슨 얘기죠? 순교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환난으로 인하여 순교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울이 삼 주간밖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아직 신앙이 성숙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환난이 임했고 죽은 자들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 생각합니다. 야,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지? 이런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십사 절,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환난으로 인하여 죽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엉뚱한 절망을 가질 필요는 없다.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동일하게 소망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 장 일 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앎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지 않은 자들에게는 도둑같이 그날이 임하지만 우리는 빛의 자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 그 주님의 재림의 날에 관하여 너희들이 공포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니었지만 연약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재림에 관하여, 주 안에서 먼저 자는 자들에 관하여 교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극단적 종말론자가 나타나서 교인들이 굉장히 불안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경 볼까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뭔 얘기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이런 얘기가 퍼졌습니다. 재림이 벌써 임했다더라. 이런 얘기가 임한 겁니다. 여러분, 재림이 벌써 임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심각하죠. 그렇죠, 그죠? 휴거를 하든지 뭐, 뭔 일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야, 큰일 났다. 재림이 벌써 임했다 하더라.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있다. 이런 얘기가 퍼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교회가 혼란하겠습니까? 혼란하지 않겠습니까? 예, 아유, 혼란하죠. 뭐 데살로니가 교회만 혼란하겠습니까? 우리도 혼란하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새벽 기도하면서 주님이 어제 임했다 하더라. <laughs> 그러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죠. 데살로니가 그렇게 된 겁니다. 여기 보면 이 절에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말하는 겁니다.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너무 환란이 극심하니까 재림이 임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환란을 재림의 임박으로 <clears throat> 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 이제 어떤 부작용이 일어났냐면, 자, 이제 주님 이제 뭐 곧 오신다, 혹은 이미 오셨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뭡니까? 더 이상 일할 필요 없다. 주님 오셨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땅은 이제 끝난다. 어, 시한부 종말론 사건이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 어, 제가 고등부 다니던 교회도 시한부 종말론이 뭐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었어요. 제가 고등부 다닐 때였으니까. 어, 이장님이라는 목사님을 가장 먼저 모셔서 집회를 했던 교회였거든요. 그러니 뭐, 뭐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뭐 중학생들도 그 책 다 읽고 막 <laughs> 뭐 읽어봤나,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뭐 그러고 뭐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었죠. 그래서 <coughs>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멀쩡한 직장을 그냥 사표 내고 그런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돈을 막 재산을 막 거기 막 헌금을 엄청나게 하고 보통이 아니었죠. 근데 데살로니가도 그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주의 날이 이르렀다, 이미 이르렀다, 혹은 거의 임박했다. 그러니 뭡니까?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뭐 일 이제 그만둬도 된다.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 이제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이들의 돕는 구제를 마땅하게 여겼고, 제가 환대 설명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 가난한 사람들도 일을 해야 되고 누구나 다 일을 해야 되는데 집단적으로 아예 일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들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 부유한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양식을 책임져야 되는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시간이 자꾸 자꾸 흘러가니까 뭡니까? 사람들이 아주 일하지 않고 공개받기를 원하고, 이제 이런 심각한 문제가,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가 마비돼 버린 거죠. 사회생활이 완전히 마비, 마비돼 버린 그런 문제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대로 삼 장 십 절을 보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렇게 말했고요. 십일 절에 보면 우리가 들은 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하기를 조용히 일해라, 자기 양식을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십사 절에 이 편지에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사귀지도 마라. 내가 이 편지를 보냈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사귀지 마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그런 말씀 드렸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것은 사실 개혁신앙입니다. 여러분, 만일 저나 여러분이나 육신이 연약한 자들이고 뭐 어느 날 우리도 수술대 오를 수 있고 온갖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제자반 할 때마다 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내가, 내가 내일 미래를 알 수 없는 극단적인 수술을 받아야 될 경우가 있더라도 오늘 회사에 출근하고 내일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수술 받다 죽더라도 우리는 오늘 출근해야 되고 새벽 기도도 나오시고 주일날 새생명 축제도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좀 크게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도 살다가 극단적인 일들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더라도 야, 이제 뭐 내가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거 뭐 필요 있냐, 회사 뭐 뭔데 가냐, 그러지 마시고 회사도 가십시오. 새벽 기도도 나오시고요. 예, 이번 주일날 새생명 축제도 다 하시고, 예, 한복 입고 안내도 다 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월요일날 내가 이 땅에 인생이 끝이 나고 주님 앞에 가더라도 내 호흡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호흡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내 인생의 발걸음이 마지막 되는 그 순간까지, 어떤 누구도 자신이 저녁에 벗어놓은 신발을 아침에 다시 신는다고 보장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내가 아침에 신발 신고 나가서 다시 우리 아파트에 와서 신발장에 신발을 벗어놓을 수 있다고 아무도 보장해 줄 수 없어요. 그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날이 오더라도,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오더라도 오늘 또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담대한 마음으로, 아, 주님 이제 나보고 오라 하시구나, 주님 알겠습니다. 그 정상적으로 출근하고 정상적으로 교회 와서 주일학교 교사하고, 예, 그래 하십시오. 그 다음 주에 내가 이번 주일 예배가 내가 마지막 예배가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내가 예, 앉아서 예배 드리던 그 자리, 내가 기도하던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그렇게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독교 안에는 급진주의가 있습니다. 종교개혁 때도 이 아나베프티스트 운동이 있었거든요. 급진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아주 주님의 종말을 사모하는 겁니다. 나쁜 건 아니죠. 근데 이, 이 급진주의자들은 구약 성경을 부정했습니다. 구약 성경 필요 없다. 이제 예수님 오셨으니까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는데 구약이 뭐 필요했냐, 그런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 당시도 사회적으로는 아주 어수선했거든요. 농민 봉기도 일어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님 오는 것을 굉장히 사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구약을 읽지 않고 신약을 읽는데 신약 중에도 요한계시록만 읽는 겁니다. 요한계시록만. 요한계시록만 읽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막 기도하다가 막 환상을 보고 막 계시를 받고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계시를 받았는데 독일의 민스터, 민스터의 주님이 재림한다, 이렇게 계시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신성 로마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모든 것 다 그만둬버리고 다 어디로 오는 거예요? 민스터로 다 모인 거예요. 그리고 민스터에 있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극단적입니다. 그래서 급진주의죠. 민스터에 있는 사람들 다 쫓아내버리고 자기들이 민스터에 사는 거예요. 민스터는 완전히 급진주의자들만 모인 곳이고, 그들이 이제 민스터를 뭐라 하냐면 민스터는 예루살렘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이런 분위기로 빠지게 되면 굉장히 심각합니다. 신앙생활이 다 마찬가지죠. 모든 부분이 다 마찬가지죠. 병들 수가 있고, 직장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회사가 문 닫을지도 모를 수도 있는 문제가 생기고, 아이들이 전화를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서울 사는 애가 전화를 한 이틀 안 받으면 우리 직장 그만두고 애 찾으러 올라가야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우리 생애 가운데 수많은 그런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한번 따합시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할렐루야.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신앙생활 하다가도 수많은 일들이 있죠. 그렇게 친했던 김 집사님하고 사이가 소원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이 교회를 어릴 때부터 다녔는데 이 교회를 다닐 수 없는 그런 인간관계의 갈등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극단적으로 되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죠? 갑자기 극단적으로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내게 주어진 그 길을 분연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coughs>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는 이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간단히 읽겠습니다. 미혹의 역사에 속지 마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동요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마지막 때가 되면 마귀가 광명한 사자처럼 자기를 가장한다고 말합니다. 광명한 천사처럼 자기를 가장하면 사람들이 다 따라가지 않겠어요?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동요되지 마라. 바울이 말합니다. 미혹의 역사에 속지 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환난을 끝까지 견뎌라. 그리고 게으른 자들을 물리치고 그런 자들과 사귀지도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우리 시대도 그런 시대다 생각합니다. 어지럽기 한량없는 마지막 시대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고 인생을 살아가다가 고난과 어려움과 낙심이 임할 때 그때 더 강한 힘을 가지는 푸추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불도저를 만들었던 사람들이 불도저가 흙을 밀고 가는데 이제 어느 정도 가서는 이, 이 엔진이 힘이 없어서 그 더 많은 흙을 계속 밀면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터보 엔진을 만들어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터보 엔진은 이제 더 많은 이 저항력이 올 때도 오히려 몇 배의 출력을 만들어내서 그 엄청난 흙더미를, 예, 한번 따라합시다. 불도저는, 예, 크게 해야, 크게 하셔야 설교가 끝이 납니다. 불도저는 멈추지 않는다. 예, 그래서 터보 기능이 나오게 되어서 처음에는 이런 게 이 터보 엔진이 건설 기계에만 <clears throat> 적용이 되다가 지금은 자동차를 비롯해서 웬만한 작은 엔진에도 터보 기능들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늘 저 역시도 어렵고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 제 마음에 늘 새겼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는 늘 이런 마음을 가져봤습니다. 아, 힘들 때 잘하자. 힘드니까 진짜 더 잘해야 되겠다. 뭐 편할 때 안에 얼마든지 건강할 때는 잘할 수 있고, 하지만 힘들 때는 잘할 수 없는데 그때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 늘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사랑하는 <laughs> 성도 여러분, 마지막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시대 가운데 깨어서 뭐 다른 사람들 뭐 기도 새벽기도 뭐 나오지도 않더라 뭐 그런 얘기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나는 나만이라도 잘해야 되겠다. 나만이라도 깨어 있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예, 그런 마음 가지고 나는 내 할 도리, 내 어, 직분, 그리고 어, 내가 맡은 일 성실하게 아버지 앞에 감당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 가지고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